부산시교육청은 오늘부터 오는 27일까지 지역 내 초등학교 사회과 교사 295명을 대상으로 줌을 활용한 사회교과서 구석구석 짚어보기 온라인 연수를 실시합니다 이번 연수는 사회과 교육과정의 문해력을 높이고 교수 학습 지도 역량과 수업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연수는 초등학교 3, 4, 5, 6학년 담임교사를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학년별 강사 4명씩 모두 16명의 강사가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 병행에 따른 사회과 교수학습 지도 방법, 사회과 맥잡기 등 교과서 단원별로 강의합니다. 부산교육청 관계자는 이번 연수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사회과 교사들이 학생 맞춤형 수업을 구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채널리뉴스 안정은입니다.